자, 안녕하십니까. 야생티비입니다. 아, 지금 보일러실에 와 있습니다. 아, 이거는 지난번에 십일월 말에 안으로 드렸다가 십이월 십팔일, 십이일 날인가요? 시, 아니, 이 십이월 십팔일이구나. 한 십이일 전에 제가 영상을 올렸었던 바로 그 사피니아입니다. 근데 그때하고 지금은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죠. 아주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. 지금 이제 그때 물 줬으니까 지금 한 거의 한 십이일 보름 정도 됐어요. 물 주고 났는데 지금 보면 이렇게 물이 바싹 말랐어요. 이것도 물을 너무 늦었습니다. 지금 물 주는 시기가 한 달에 두세 번인데, 아, 이거, 이것도 지금 물을 너무 안 줬어요. 이거, 물론 뭐 휴면기니까 물을 자주 안 줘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. 지금 그리고 뭐 햇빛이 별로 없기 때문에 또 뭐 물 자주 준다 해서 좀 대세는 아니고 잘못하면 썩기도 합니다. 근데 제가 그 영상을 올리고 지금 십 일밖에 안 됐는데 저희 고객분, 구독자분들보다는 고객분들이 또 몇 분이 문의를 해오셔서, 야, 이거 다 죽게 생겼는데 이거 어떻게 쓰면 좋겠냐, 이거 버려야 되나, 이거 뭐 공간만 차지하고 큰일 났다고 이제 막 문의를 하셔서 어쩔 수 없이 오늘 또 이거 또 찍게 됐네요. 그 저희 구독자분들이 가끔 그래요. 왜 제라늄하고 맨날 수국하고 뭐 그런 것만 찍냐. 저는 뭐 조회수가 안 나와도 또 여러 가지를 찍습니다. 근데 시간 관계상 여러분들이 우선 문의를 많이 하고 궁금해 하시는 거 위주로 찍기 때문에 또 중복되는 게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것도 부득이 또 안 할 수가 없어서 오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제 이게 자꾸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이럴 때 이렇게 상태가 지금 굉장히 많이 안 좋아졌어요. 거의 뭐 십일월 말까지만 해도 꽃이 굉장히 좋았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거를 쭉 영상을 올리면서 유추해 보니까 한 몇 가지로 나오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어 죽어가네 죽어가네 그러면서 물을 계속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. 보통 이제 이렇게 휴면기, 뭐 지금 여기 온도가 한 십오 도 이렇게 되거든요. 한 습도가 사십칠 퍼센트입니다. 그런데 겨울에 햇빛이 좋거나 온도가 좋거나 이렇게 통풍이 좋지 않으면 차라리 휴면을 시키는 게 더 낫거든요. 제 지인은 이거보다 훨씬 더 추운 곳에 있어서도 거의 뭐 물이 얼 정도를 벗어난, 그러니까 영 도보다 좀 영에서 오 도 정도로 이거를 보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그래도 아무 이상 없어요. 그것도 제가 아마 작년에 한번 영상을 올렸었던 기억이 납니다. 근데 자꾸 어 죽어가네 죽어가네 하면서 물을 자꾸 주시는 분들이 계시고, 두 번째 유형은 어, 이거 너무 추워서 그런 거 아닌가? 그러면서 더운 곳으로 가져가시는 분들이 있어요. 햇빛은 없는데 더운 곳으로 막 들이신다고. 왜? 이거 꽃이 막 이렇게 지고 떨어지고 안 피니까. 그러면 그거 더 말려 죽이는 거예요, 그거는. 그 두 번째 유형이고, 세 번째 유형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갖다 버려요. 지금 여기가 이렇게 돼도 여기 끝에 보면 이렇게 살아있잖아요, 이게. 이게 다 쏟아져도 이게 죽은 게 아니에요. 이게 다 살아있는 거예요, 이거. 내년에 요거 삽목해서 탁 하고 봄에 꺾꽂이 하는 거예요. 제가 이게 다 보여드릴게요. 꽂아놓으면 살아, 얘도. 서리만 안 맞으면 되거든요. 지금 다 사는 거잖아요. 이거 몇 년 키운 거거든요. 그 나 자신 없어 하고 버려주시는 분이 세 번째 유형이에요. 근데 보통 이제 제가 많이 알려드리는 저희 고객분들도 그렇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, 죽지 않을 정도로만 물을 주면 되겠구나 하고서 보통 한 달에 두세 번 정도 물을 줍니다. 지금 햇빛이 버리는 거의 없어요, 여기는. 방법이 없습니다. 햇빛 좋은 건 다른 도 비싼 것들이 많이 차지하고 있으니까. 물론 사피니아가 뭐 하찮다는 얘기는 아닙니다. 그래서 그런 분들은 그렇게 하고 내년 봄을 기약을 한다는 거예요. 네 가지 유형으로 딱 압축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절대로 안 보여주죠, 이거. 애지중지죠, 저도. 그 꽃이 비싸든 싸든 그게 문제가 아니잖아요. 지금 처한 조건에서 키울 수 있는 거면은 그대로 키우는 거고, 조건이 안 되면 분양을 해서 누굴 주든지, 아니면 정이 안 되면 대를 위해서 소를 도, 희생해서 도태를 시키든지, 아니면 끝까지 가지고 가든지. 그래서 저 같으면 안 버리죠. 지금 이거 꽃 다 졌잖아요, 이거. 그래서 물을 너무 바쁘다고 요즘에 물을 너무 안 줬더니 전체가 다 그래요, 지금. 그 영상들을 계속 올릴 거예요. 이렇게 물이 없어요. 어느 정도는 좀 있어야 되는데 너무 물이 말랐습니다. 이것도 물 줄 거예요. 물 줘야 됩니다. 사피니아 하찮게 생각하지 마시고 또 그렇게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무렇게나 안 버려도 됩니다. 뼈대만 앙상하게 남아있어도 다 내년에 봄에 이거 다 삽목하면 다 수십 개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, 이게. 이렇게 키워서 그렇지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여러분의 참여가 야생티비의 발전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자, 함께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자, 마치겠습니다.